준표형 세상이 왜 이래? 준표형만 미치시셨습니까? 누가 거짓말을 했을까요? 라면서 준표형이 SBS 방송기자협회 대통령 후보자 초청 토론회를 녹화된 상태를 또 올렸습니다. 그런데 왜 다른 후보들은 아무도 이 영상을 올리지 않는데 왜 쇼 잘하시는 문재인 대통령님도 안 올리시는데 홍준표 형님은 광인이십니까? 왜 이런 분들은 올리지도 않는 누가 거짓말을 했을까요? 거짓말 하지 않은 사람은 올릴 것이고 거짓말 했던 사람은 숨길 것이고 그것이 인지상정. 제가 알고 있는 사실. 홍준표 형님, 준표 형님, 왜 아무도 그때 그 장면을, 그 토론회를 다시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어떻게 홍준표 당신만 계속해서 이렇게 다시 보기를 올리십니까? 640만 불 노무현 대통령 뇌물수수 사건은 왜 들먹이지 않습니까? 계좌까지 다 나왔지 않습니까? 노무현 정부가 탕감했습니까? 라고 애매모호하게 질문하는 이 사람, 자기가 옳았다면 왜 그때 당시를 다시 기억하지 않겠습니까? 왜 그 사람들은 다시 보기 싫어할까요? 여러분들이 좀 증명해 주십시오. 이분은 아직까지도 노란 리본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태무법은 한국의 재무
노란 리본이 아직까지도 유효한가요? 누가 거짓말을 했을까요? 맞춰보세요 라는 제목으로 홍카콜라에서 또 영상이 올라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같이 좀 즐기시면서 홍준표가 옳았다, 누가 거짓말을 했을까요? 맞춰보세요 편 1편입니다. 다음 비디오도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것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같이 함께 즐기겠습니다. 여러분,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는 보수우파 자유시장경제 1위 후보 홍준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지금 좋아요, 구독 누르셔도 후회하지 않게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재인 후보께서 홍준표 후보의 정책 공약을 검증해 주시겠습니다.
뼛속까지 서민, 그건 저하고 같은데 같은 흙수저 처지에 왜 제가 주적입니까? 금수저들 뭐 이렇게 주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왜 제가 주적이냐고 아까 그렇게 말씀.
뭐라고 하셨? 아, 친북 좌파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지금 국가 안보가 이래 위태로운데, 아니 당선되면 제일 먼저 김정은 찾아가겠다. 내 나라 국민은 바른정당하고 자유한국당은 적폐니까 청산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주적이죠.
지금 안보 위기인 것은 맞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명박 박근혜 정권 이 안보 위기에 책임이 있는 거겠죠.
이명박 박근혜 그 정권의 책임이 아니고 사실상 지금의 안보 위기는 DJ 노무현 10년 북에 그 수십억 달러 퍼준 거 그것 때문에 핵개발 자금이 되어서 우리를 위협하는 거 아닙니까?
남 탓하실랍니까? <laughs> 이명박 박근혜 정권 동안 북한 핵 해결 위해서 뭔 일을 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 그런데 DJ 노무현 당시에 북핵 해결한 거 있습니까?
자유한국당 뭐 했어요? 새누리당 뭐 했습니까?
북핵이 더 발전됐죠? 돈 대줬죠? 아니, 그렇게 해놓고 지금 와서 20년 동안 못한, 외교로 못한 그걸 갖다가 지금 자유가 올라가면 하겠다. 어떻게 그런 어처구니 없는 국민이 있지도 않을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아까 서민 이야기하면서 서민청년 군환위원회 말씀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무슨 일을 할 겁니까?
그거는 지금 좌파들이나 민주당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복지 정책이 아니고, 저는 일률적으로 보편적 복지는 이 공산주의 배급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난하고 힘들고 못 살고 하는 서민 청년들에게만 복지를 집중하게,
가난하고 힘든 청년들에게 청년수당 지급할 겁니까?
청년수당이 아니고 일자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청년구직수당 지급할 겁니까?
그거는 민주당이나 하는 청년한테 푼돈 지어주는 그런 정책입니다. 그런 정책 안 합니다.
청년군환위원회가 청년 일자리 만듭니까?
그렇습니다.
네, 홍 후보께서 답변하실 시간이 지났고요.
민간이 만들지 않고요?
네?
민간이 만들지 않고요. 민간이 만든다면서요.
군환위원회가 민간하고 협조를 해서 가이드라인을 주고 그렇게 해서 청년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저는 시간이 남았으니까요. 뭐 서민 청년 군환위원회 이렇게 뭐 아주 그럴듯한 말만 이렇게 보이고 진정성은 전혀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아까 우리 경남 지역경제 이야기했는데 지금 조선산업 무너져서 경남 지역경제가 초토화돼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강성노조 때문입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이 그 조선 불경기 시기에 구조조정 제대로 못했기 때문 아닙니까? 그리고 안보위기 10년을 통치한 정권이 10년을 또 같이 해온 정당이 그 앞에 정권 남 탓합니까? 그것이 지금 대통령이 될 만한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자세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좀 깊이 반성 바랍니다.
다음은 정책검증 토론 마지막 순서입니다. 안철수 후보 나와주시죠. 정책공약 검증 홍준표 후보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지금 그 안철수 후보님이 이끌고 있는 국민당은 지난 총선 때 호남에서 23명, 수도권은 2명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집권을 하시면 저희들하고야 뭐 협력할 일이 없을 거고 민주당하고 합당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런 일이 없이 어떻게 30몇 명 가지고 이게 국정이 운영이 가능합니까?
저희들이 집권하면 이제 여러 여기 계신 당들을 중심으로 해서 논의해서 협치의 틀을 짜게 됩니다.
아니, 제대로 하려면 적어도 1, 2당은 돼야지 집권이 그 국회 운영이 가능하지요. 그런데 지금 30몇 명 가지고 국정 운영을 하려면 저는 보기에 호남 1중대가 민주당이고 호남 2중대가 국민의당으로 보이는데 어차피 그 선거 끝나면 합당할 것 아닙니까? 그렇게 해야지 지금 국정 운영이 가능할 건데요.
제가 반대로 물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은 150석 넘는 의석을 가지고 과연 국정운영을 잘했습니까? 협치를 했습니까? 법을 통과시켰습니까?
그건
결국은 중요한 것은 그 대통령 본인이 얼마나 협치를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얼마나 편가르기 하지 않는 사람인가, 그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아니, 박근혜 대통령 예는 들지 마고요. 지금 제가 안철수 후보한테 묻는 거는 호남 1, 2중대가 같이 출마를 했는데 어차피 되어본들 그게 그 민주당하고 국민의당은 같은 당 아닙니까?
다릅니다. 지향점이 다릅니다.
아니, 떨어져 나온 당이죠. 박지원 대표가 대표지 않습니까?
떨어져 나온 당이 아니라 새롭게 창당한 당입니다. 지금은 다당제가 시대 정신이고 국민들의 요구입니다. 저희들은 경제는 정말로 따뜻하게 사회적인 약자들을 보듬어주고 안보는 튼튼하게 하자는 그 점에 동의해서 지금 당을 만들었습니다.
사드 배치도 왔다 갔다 하셨고 또 지금 전혀 합당 안 한다고 하는데 나중에 합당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laughs> 그럴 일은 없습니다. 저는 이미 작년 총선을 통해서도 돌파력을 보여드렸고 이번 대선을 통해서도 지금 돌파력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인정하실 겁니다.
아, 39석인가 그것만으로도 합당 안 하고도 민주당 국회 운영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들은 충분히 협치가 가능하고 이미 증명했습니다. 저희들이 지난 30년 이래 가장 먼저 가장 빨리 국회 개원에 저희들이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희 당이 없었으면 추경 통과도 안 됐을 것이고 이번에 예산 제대로 통과되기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공헌들을 하고 국회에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글쎄요. 정말 합당 안 하실 거죠?
그럼요.
네네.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주도권 검증 토론에 들어갑니다. 주도권 토론 홍준표 후보로 이어지겠습니다.
제가 겁나긴 겁나는 뭐예요. 저한테는 질문 안 하는 거군. 안철수 후보님께 묻겠습니다. 대통령의 리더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강단과 결기라고 봅니다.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촛불 때는 초기에 참석하다가 후기에 빠졌고, 그다음 사드 때는 반대하다가 국민투표 또 국민투표하다가 지금은 찬성 쪽으로 돌아섰는데, 이러한 유약한 리더십으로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겠습니까?
예, 지금 세 분 다 저부터 시작하는 거 보니까 제가 제일 주적인 것 같습니다.
에이, 그래 이야기 빨리 시간 없어.
저는 강단과 결기는 이미 지난 총선 때 증명했습니다. 돌파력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치 역사상 이렇게 창당해서 40석 가까운 정당 만든 사람 다섯 손가락밖에 꼽힙니다. 제가 그중에 한 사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유승민 후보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유승민 후보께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비서실장 출신, 우파 경제학 그 경제정책을 취하다가 강남 좌파로 돌아서면서 첫째 정치적 배신을 했고 정책적 배신을 했고, 두 번째 박근혜 정부의 비서실장, 박근혜 그 대표의 비서실장을 쭉 해오면서 이번에 탄핵 때 보니까 인간적 배신을 했고, 세 번째 바른정당을 창당하면서 정치적 배신을 했다. 이런 배신자 이미지를 어떻게 극복하실 생각이에요?
저는 홍준표 후보께서 살인마는 용서해도 배신자는 용서 안 한다 이 말씀 하시는 거 보고 두 가지 점에서 진짜 놀랐습니다. 홍 후보님 같은 분이, 예? 모래시계 검사라고 스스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저를 진짜 배신자로 생각하시는 건지, 헌법재판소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민의 신임을 배반했다고 이야기했고요.
예.
그리고 그 홍 후보님 같은 분이 어떻게, 예? 정책적 무슨 강남 좌파다 이러시는데 뼛속까지 서민이신 분이 어떻게 맨날 재벌 대기업 편만 드십니까?
예, 됐어. 그 다음 이제 문재인 후보님한테 묻겠습니다. 640만 불 그 노무현 대통령 뇌물수수할 때 같이 있으면서 그거 몰랐습니까?
지금 노무현 대통령이 뇌물 받았다고 말씀하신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닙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책임지셔야 합니다.
아니, 책임지다니. 이게 중앙수사부에서 발표한 겁니다.
예, 사실이 아닌 것으로
중앙수사부에서 발표한 건데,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확인됐고 저는 또 알지 못한 사실입니다.
아니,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계좌까지 다 나왔습니다. 그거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책임지셔야 합니다.
그러면 그거 몰랐다면 박근혜 대통령 욕하면 안 되죠. 박근혜 대통령도 최순실이 몰랐다잖아요.
최순실이는 밖에 있고 어쩌다 청와대 한번 더 왔다 갔다 했고 같이 붙어 있었잖아요. 근데 붙어 있은 사람은 몰랐다고 주장하면 그게 면책이 되고, 박근혜 대통령은 멀리 떨어져 있는데 어쩌다 들어왔다 했는데 몰랐다고 하는데 지금 감옥 들어갔어요. 그러면 아니 가만히 있어 보세요.
홍준표 의원님 검사 출신 아닙니까?
아니 제가 주도권
대한민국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이 주범이라고 지금 구속했는데 그거 부정하는 겁니까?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주도권 토론. 두 번째, 지금 세월호 배지를 이래 달고 계신데 세월호 유병언이가 1155억을 노무현 정부 때 탕감을 하면서 살아났어요.
노무현 정부가 탕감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것도 책임지셔야 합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아, 예, 내가 이야기를 할게요. 노무현 정부 탕감한 일 없습니까?
노무현 정부가 탕감했습니까?
아니, 그걸 제 법정에서 아니, 가만히 있어 보세요.
노무현 정부가 탕감했습니까?
법정에서 탕감했다고 그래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노무현 정부가 탕감했습니까?
법정에서, 아니, 가만히 있어 보세요. 문재인 후보가 민정수석 할 때입니다. 비서실장하고. 가만히 보세요.
법원에서 법정 관리 중에 한 일에 대해서 민정수석이 지시하거나 승인했다는 것입니까?
그걸 내가 이야기를 할게요. 아, 예, 내가 이야기를 할게요. 법정 관리를 하면 채권자의 동의를 얻어야지 탕감이 됩니다. 근데 거기 채권자가 캠코하고 그다음 예금보험공사하고 전부 공기관입니다. 개인 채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탕감을 하려면 그 사람들이 청와대 승낙 안 받았겠습니까? 그걸 또 법률 관리하는 게 민정수석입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세월호 배지를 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세월호 사건이 터지게 된 가장 원천적인 원인은 이때, 아니,
옛날에 한나라당이나 새누리당은 법원에 개입했는지 몰라도 적어도 우리 참여정부는 법원에 개입한 적이 없습니다.
법원에 개입했다는 게 아니고, 아니, 제 말씀은 법원에 개입했다는 게 아니고 채권자의 동의를 구할 때 정부의 산하의 그 모든 기관들을 틀어주고 있는 게 청와대 민정수석입니다.
정확하게 물으세요. 그런 일이 있었는데 혹시 청와대에서 개입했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예. 아니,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가 탕감했다 이러면 또 범죄 하나 또 저지르는 거예요.
노무현 정부 때 그래 청와대에서 그거 승낙 없이 그걸, 아니요, 노무현 정부 때 청와대 승낙 없이 그게 탕감이 되겠습니까?
이 지금 공개적인 자리에서. 자, 노무현 정부의 승인 하에 법원에서 재물을 탕감했다 주장하시는 거예요?
예? 채권자들이 그 동의하겠습니까? 예. 아니, 그게 아니죠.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니, 캠코하고 그 공공기관의 채권을 관할하는 게 총체적으로 관리하는 게 민정수석이 아니냐 이 말이에요.
민정수석이 법원의 법정 관리를 왜 관장합니까?
법원의 걱정관리가 아니라고 내 수차례 이야기해도 답답하시네.
아니 그래서 그러면 캠코든 이런 쪽에 재무 탕감을 민정수석실이 관여해서 탕감하도록 했다는 것입니까?
아니, 민정수석이 관여하지 않았냐고 내가 묻습니다.
그래 아니라고 하는데 지금 우기니까 하는 이야기예요.
네, 좋습니다. 신세계 종금도 60억, 6억을 갖다가 소송 이기고도 가집행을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상 문 후보께서 66억을 준 겁니다.
네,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홍 후보님.
<laughs> 저는 오히려 그쪽으로부터 피해 입은 신세계 종금의 파산 관재인이 돼서 피해자를 대리했죠.
세월호 유병언에. 아니, 그때,
그래서 소송에서 승소 판결까지 받았지 않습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두 분 뭐 하실 말씀 많겠지만
또 문재인이 또 탕감해주다 주장하는 거예요?
아니,
자, 잠시 좀 멈춰 주십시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워낙 하실 말씀도 많겠지만 또 룰을 지키는 것도 지도자로서의 중요한 자질이라고 생각을 해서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협조해 주셔서 고맙고요. 자, 이제 안철수 후보의 주도권 토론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6분 드리겠습니다.
홍 후보께서는 대통령이 지지자의 대통령입니까? 아니면 국민의 대통령입니까?
대통령은 국민의 대통령이 맞습니다.
지금 하신 말씀들을 보면 국민들을 반으로 가르고 적으로 돌리는 발언들을 많이 하시기에 여쭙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그럼 거꾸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안철수 후보님은 우파입니까 좌파입니까?
저는 상식파입니다.
주도권 토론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번에는 SBS와 이번 토론회를 공동으로 주최하는 한국기자협회의 회원 기자들이 직접 나서서 후보님들께 질문을 드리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질문 두 개를 드릴 거고요. 5명 후보 모두에게 공통으로 주어지는 질문입니다. 순서대로 30초씩 각각 30초씩 답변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영섭 KBS 기자협회장이 준비를 해왔습니다. 시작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KBS 이영석 기자입니다. 언론계 관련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세계 언론 자유지수가 지금 역대 최저 70위까지 추락했습니다. 국정농단 사태에서 국민들께서 언론에 대한 불신, 특히 양대 공영방송에 대한 큰 반감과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공영방송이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평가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대선 후보로서 또 한 명의 시청자로서 지금 공영방송이 제 역할을 다하고 있는지, 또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지금 현 경영진 사장과 이사진이 잘 이끌고 있는지 점수로 평가하신다면 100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아울러서 지난 8, 9년 사이 공정언론을 위해서 노력해온 많은 기자들이 해고되거나 징계에 내몰렸습니다. 법원의 승소 판결에도 여전히 복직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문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같이 답변 부탁드립니다.
지금 해직 기자 문제는 대법원 판결을 기다려서 법대로 처리하는 게 저는 맞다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 양대 공영 방송이 저는 그리 뭐 불편부당하게 보도했다는 보지 않습니다. KBS 이사회를 비롯해서 모든 공영방송에 정치권 추천 인사들을 전혀 하지 못하도록 정치권으로부터 자유로운 방송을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 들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김종필 한국기자협회 대선 토론회 준비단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내일신문 김종필 기자입니다. 기자가 질문하지 않으면 대통령은 왕이 된다. 헬렌 토머스라는 미국의 백악관을 가장 오랫동안 출입했던 기자의 명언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한 분이 차기 대통령이 되실 텐데 대통령이 되시면 국민과 진정으로 소통하시기를 제안드립니다. 안타깝게도 국민과 불통이었던 대통령들은 대부분 감옥에 가는 불행을 겪고 있습니다. 국민들과 언론과 많은 소통이 되기를 건의드립니다. 제 질문은 대통령의 사면권에 대한 질문입니다. 김영삼 대통령 당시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을 특별 사면했습니다. 이에 대한 국민들의 여론은 반반입니다. 여론조사에 따라서는 비판이 더 많기도 합니다. 대통령이 당선되신다면 대통령의 사면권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죄가 확정된 경우 행사하실 건지에 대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홍준표 후보부터 답변해 주시죠.
그 질문은 좀 적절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게 대통령의 사면권 문제하고 아직 유무죄가 확정되지 않았는 그런 그 분에 대해서 지금 사면권을 논한다는 것은 저는 잘못된 질문이라고 봅니다. 만약 이게 유죄가 확정이 돼서 수형생활을 하고 있을 때 그때 사면 여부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지금 기소되지도 않은 분을 사면 운운하는 것은 그거는 나는 질문 자체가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벌써 마지막 순서가 됐네요. 마무리 말씀들을 하실 시간이 됐는데 국민께 하고 싶은 말씀을 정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저희 룰 미팅할 때 30초 발언으로 약속을 했는데 조금 시간을 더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너무 시간을 늘리지는 마시고 괜히 말씀하시다 그냥 툭 끊어지는 그런 문제만 없애기 위해서 조금 더 말씀하실 기회를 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준표 후보 말씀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홍준표의 자유한국당이 출범한 지가 10일밖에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보궐선거에서 저희들이 23곳을 공천을 해서 12곳이 되었어요. 과반수가 넘었습니다. 특히 수도권에서는 경기도의 4곳 중에서 3곳이 됐어요. TK에서는 전승을 했어요. 정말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론조사 10%도 안 되는 그런 정당에서 사실상 이것은 숨은 민심을 우리가 확인한 겁니다. 국민들의 숨은 민심이 자유한국당이 다시 일어서서 대선에서 이기도록 하라는 그런 뜻으로 저는 봅니다. 홍준표를 찍어야지 자유 대한민국이 살아납니다. 홍준표를 찍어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 고맙습니다.
네, 홍준표 후보님 잘 들었습니다. 벌써 약속했던 시간이 다 흘러가 버렸습니다.